오늘도 저희들은 능이버섯 산행을 왔습니다. 아, 많이 컸네. 여기 한 3, 4일이면 이렇게 크더라고요. 자, 여기 저 위쪽으로 나서서 저쪽에 또한 하나 있는 걸 봤습니다. 여기 어우, 좋잖아요. 포고지 봐, 포고지. 좋잖아요. 그죠? 새록새록해요. 또 하나 있네. 새끼. 새끼. 자, 여기. 아, 이거는 끝물성이네, 끝물성. 다 돼가요. 자, 이거 얼추 다 컸다. 가지 깨지고 뭐 그래요. 저쪽 요거는 일단 같이 내비두고 저쪽 걸 채취해서 그리고 와야 되겠네. 아, 좋다 야. 그죠? 좋습니다. 좋아요. 이것도 채취를 해서. 잠깐 어디 있었더라? 자, 여기 있어요. 자, 여기 있습니다. 채취를 해서 어이구, 막 깨지네. 여기. 자, 요렇게. 아이고, 실하다.
자, 요렇게. 아, 좋습니다. 이거 채취해놓고 저쪽 큰 거 채취해서 봉다리 담고. 아유, 이 채취할 때 기분, 솔직히 기분 좋아요. 이거 기분 째집니다. 자, 큰 거까지 채취하는 영상을 한번 다 볼게요. <laughs> 좀 좋다 이거. 아이씨, 어이구. 잠깐. 아, 끝장납니다. 뿌려보세요. 끝장나는 능이버섯. 자, 이렇게 해서 채취를 완료했습니다. 또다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으로. 자, 연락이 큰 능이 완전히 아싸 가버립니다. 저기 김사장 저쪽에 하나 또 있어, 저기. 자, 저 또 있죠, 저기. 자, 요거를 김 사장이 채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돌팔이 상꾸님께서 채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크지? 잘해라. 뒤에도 뒤 깨진다, 저. 어이구야. 무지하게 크다, 무지하게 커. 아, 좋다, 좋아, 그거, 씨. 얼굴 한번 딱 대봐, 임사장. 얼굴하고 한번 비교 한번 해줘봐.
그거
그 시청자분들, 오, 얼굴을 다 덮습니다. 오, 잠깐, 잠깐, 잠깐. 한번 찍고. 어우, 얼굴을 확 덮어버리는데.
안 보여.
안 보이지?
응.
연락이 커. 뚜껑하고 비교 한번 해보자, 뚜껑. 자, 소백산 도깨비의 뚜껑과 비교하는 <laughs> 능이버섯. 가져 내려가면 깨지겠다, 잘못하고, 그자? 어떻게 가져 내려가지, 이거?
잘 잡네.
한 몇 그램?
잘.
1kg 나가겠나?
1kg 넘어.
1kg 넘답니다. <laughs> 요즘 능이 값 시세가 <laughs> 무척 좋은 관계로 신주 따지 못이지 모셔라, 그거. 자, 이쪽 거는 소백산 도깨비가 <laughs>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, 야, 기분 아주 죽여야죠. 야, 이건 좀 죽네. 죽어도. 자, 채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끝장납니다.
자, 요거까지. 아이고, 아이고. 자, 됐습니다. 계속 이쪽 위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장나는 능이버섯이, 끝장나는 능이버섯. 다 썩어 자빠지는 능이버섯. 야, 아깝습니다. 새끼들이 크지를 못하고 봐요. 다 까지잖아요. 야. 이게 새끼들이 지금 크지 못하고 다 까져요. 지금 다 까져. 여봐요. 줄놈인데 완전히요. 야, 아이고. 야. 아, 다 까져, 다 까져. 저 위에 하나 있네. 저 밑으로는 지금 다 까졌네. 아. 자, 이쪽으로 천천히 뒤봐야 되겠네. 지금 새끼들이 저, 아이씨, 아까워라, 이거. 다 썩어 다 빠졌네, 이거. 자, 어쩔 수 없지. 요거는 먹을만합니다, 요거는. 아이고. 오늘 채취해도 해서. 아이고, 뿌리 봐. 아, 뿌리실하다, 뿌리실해. 다 갔네, 다 갔어. 이건 개능이 같다, 이거. 이건 개능이 같네, 개능이. 생긴 게, 야. 이쪽으로 계속 한번 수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위에 거 채취하고 저거. 자, 띄엄띄엄 계속 뛰는 능이버섯. 칼라 하나 죽입니다. 자, 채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이구, 뿌리실하다.
갈라 죽입니다. 능이버섯, 뭐 송이버섯은 나던 자리는 아주 뭐 얄짤 없습니다. 정확하게 나요. 그 해 연도에 이제 많이 나느냐, 이제 적게 나느냐, 그 차이지. 나던 자리는 뭐 거의 뭐 무조건 올라옵니다. 천천히 디벼 보시면 좋은 성과가 있을 거예요, 아마. 저쪽으로 계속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다시 띄엄띄엄 발견되는 능이버섯. 아싸 가오리입니다. 아싸 가오리. 하나. 아이고, 뭐 이거. 두 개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야, 묵직하다. 아이고. 자, 다시 이쪽으로 이것을 들고 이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오, 자세 나와요. 띄엄띄엄 한 개씩 계속 보여줍니다. 막 나올 때는 많이 나올 때는 무지하게 나오는데 올해는 그렇지 않습니다. 이쪽 지역은. 자, 저 위로 좀 더 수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빙장에서 물이 흘러내리는 곳, 이런 것은 아주 능이버섯의 포인트입니다. 자, 저기 한번 보세요. 자, 보이시죠? 그죠? 특히나 가물 때, 예, 가물을 때는 엄청나게 유리해요. 자, 이 앞에. 자, 이 앞에 하나. 자, 좀 밑쪽으로 한번 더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, 지금. 자, 여기 보세요. 아, 갈라 죽이면 갈라 죽여. 자, 여기.
야, 저 칼로 죽이잖아요, 그죠? 따끈한 따끈한 능이버섯, 따끈따끈한 능이버섯. 자, 요걸 하나 채취를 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따끈따끈해요. 이게 그래도 이런 바로 저런 땅살 말고 땅에서 접지되는 땅살이어야 돼. 땅살이 딱 접지되는데 이런 부분에는 특히나 가물 때는 더 많이 나요. 이게 가물 때는. 따끈따끈하잖아요. 능이버섯, 아, 좋다. 칼라 죽인다. 오늘 내비두고. 자, 이거까지. 어휴, 뭐 대궁이 엄청 실하네. 이 능이버섯 종균 표자야, 여기가. 이건 조금 더 커. 만져보면은 이게 단단하면 조금 더 크는 거예요. 아, 좋다. 또 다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으로 좀 더 뒤에 오고. 이쪽 지방도 이제는 능이버섯이 이제 많이 이제 줄어드는 이제 편이에요. 새로 올라오는 것도 있는데 썩는 것도 있고 막 그런데 많은 양이 안 나와요. 조금씩 한두 개씩 어쩌다 보이서 이제 점점 더 줄어들지 않나. 이제 추석 지나고 나면 많이 양이 줄어들 것 같아요. 열심히 그러나 마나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능이버섯 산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